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한인 동포들에게 활기를 준 러시아 월드컵 한국과 독일전 많이들 보셨죠? 16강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세계 축구 속에 한국인의 자존심을 세워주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2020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는 뉴욕 코리아 센터가 마침내 첫 삽을 떴습니다. 앞으로 약 2년간 공사를 거치게 되는데요. 지난 28일 지한샘 기자가 기동식에 다녀왔습니다.
미국 사회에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고 한류 확산의 중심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 추진 중인 뉴욕 코리아 센터가 마침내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은 오늘 맨해튼 32가 렉싱턴 애비뉴 인근 코리아 센터 건립 부지에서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009년 3월 235억 원의 부지를 매입한 이래 설계와 시공업체 선정 및 뉴욕시 엠트랙 측의 착공 허가를 받기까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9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동포 여러분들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 한 10년 만에 땅을 산 지 10년 됐는데 이제 땅을 파게 되었습니다. 진짜 맨하탄에 맞는 한국 문화를 멋지게 선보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 공간에서 한국의 격에 맞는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잘 짓겠습니다.
뉴욕 코리아 센터는 6,419 square feet 면적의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7층으로 설계됐으며 공연장과 전시실, 요리 실습실, 다목적 공간 등으로 구성돼 각종 공연이나 전시 행사 등 뉴욕과 뉴저지 한인 사회와 미국 사회의 한국 문화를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문화관광센터가 완공이 되게 되면은 우리 한류 세계화를 북미 대륙에서 좀 더 활발하게 펼칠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국 현지 건설업체인 KSK 컨스트럭션 그룹이 2020년 개관을 목표로 2년간의 공사를 진행하게 되며 공사비로는 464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서 인종차별과 성소수자 차별에 항의하는 주민들의 시위가 열렸습니다. 로튼도 시장과 시의원들은 이번에도 주민들의 요구를 묵살했습니다. 계속해서 지한샘 기자입니다.
인종과 성소수자 차별 발언으로 파문이 일고 있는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공식적인 사과와 적절한 후속 조치를 바라는 주민들의 요구를 타운 행정부가 끝내 무시하자 주민들은 타운 홀 앞에서 다시 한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진 타운 월례회의. 공개 사과를 요구하는 한인 주민들과 타운 행정부 편을 드는 백인 주민들 사이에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제임스 로툰도 시장은 행정부 직원들에게 인종차별 방지를 위한 교육을 실시 중이라고 밝혔지만 자신의 어머니가 한 인종차별 발언에 대한 사과는 하지 않았습니다. 신디 피레라 시의원은 이미 로툰도 시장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과를 한 바 있고 시장 본인이 언급하지도 않은 인종차별 문제에 대해 사과할 필요가 없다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발언에 나선 한인들은 이번 인종차별 문제의 피해자인 한인이 납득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하고 로툰도 시장 당선 이후 친인척 16명이 타운에 고용된 기록을 보이며 해명을 요구했으나 백인 주민들은 한인들이 타운의 평화를 깨뜨리고 있다며 로툰도 시장과 타운 행정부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회의 중간 백인 주민의 한인 혐오 발언으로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두 주민이 퇴장당하기도 했습니다. 인종차별과 성소수자 차별, 친인척 채용비리 등 각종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팰리세이즈팍 타운 행정부는 주민들의 질타에도 반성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고 있고 일부 백인 주민들까지 가세하면서 깊은 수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
연방 하원의 이민법 타협안이 결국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올해 안 처리 역시 불투명한 가운데 11월 중간선거 결과에 따라 윤곽이 보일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하원 공화당 지도부가 보수파와 중도파가 합의한 타협안인 국경안보와 이민개혁 법안을 표결에 붙였으나 찬성 121표, 반대 301표로 통과에 실패했습니다. 어제 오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타협안 지지 촉구에도 불구하고 타협안 통과에 실패함으로써 중간선거를 앞두고 대통령과 하원 공화당 지도부의 리더십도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타협안에는 다카 수혜자를 포함한 드리머에게 시민권 취득까지 허용하는 내용도 포함됐으나 법안 수정 과정에서 전자고용인증, E-Verify 의무화 등 반이민적 요소가 추가돼 민주당 의원 대부분이 반대했으며 공화당에서도 보수, 중도 양쪽에서 반대표가 쏟아졌습니다. 이민법 타협안이 부결됨에 따라 하원 공화당은 독립기념일 휴회에 앞서 밀입국 가족의 격리 수용을 금지하는 내용의 별도 법안을 처리할 것으로 보이며 이민 법안 처리는 11월 중간선거 결과에 따라 윤곽이 보일 것 같습니다.
공화당 중도파인 카를로스 커벨로 의원은 과반수 서명으로 본회의 표결을 강제하는 절차인 배제 청원을 다시 시작할 가능성을 내비쳤지만 여름 휴회 기간이 지나면 의원들이 본격적으로 중간선거 캠페인에 돌입하게 돼 올해 안에 다시 추진하기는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격리 수용 중인 2천여 명의 밀입국 아동들이 곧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연방법원은 부모와 격리에 수용된 밀입국 아동을 한 달 내로 부모와 만나게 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연방법원 캘리포니아 남부지법 데이나 세브로 판사는 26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무관용 정책 폐지 소송의 심리에서 원고인 미국 시민자유연맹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날 판결에 따르면 행정부가 국경에서 더 이상 불법 이민자 부모와 아동을 격리해서는 안 되며 5살 미만 아동은 이날부터 14일 이내에, 5살 이상 아동은 30일 내에 부모와 만나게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모든 부모들이 10일 내에 격리 수용된 자녀들과 통화할 수 있도록 할 것과 자녀를 두고 부모만 추방되는 일이 없도록 할 것을 함께 명령했습니다. 이날 결정에서 아동학대 전력 등 부모가 자녀에게 위험 요소라고 판단할 근거가 있거나 부모가 자의로 재결합을 거부할 경우는 예외로 인정했습니다. 세브로 판사는 결정문에서 지난주 발표된 트럼프 대통령의 밀입국 가족 격리 수용 중단 행정명령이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다는 미국 시민자유연맹의 주장을 인정하며 대통령의 행정명령에는 구체적 재결합 계획이 없어 가족들이 몇 달씩 생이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세브로 판사는 이날 판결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국경을 불법으로 넘어 입국한 이민자들을 모두 기소하기로 한 방침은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세브로 판사는 지난 6일 이 소송을 기각해달라는 정부의 요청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뉴욕주 정부는 트럼프 행정부의 무관용 정책으로 격리에 수용된 이민자 가족을 보호하기로 했습니다. 공항에 억류된 이민자에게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추방에 직면한 이민자 부모가 대기 후견인을 지명할 수 있도록 했으며 그 효력 기간도 2배로 늘렸습니다.
불법 체류자 부모가 수감 또는 추방될 경우 예비 보호자를 선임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어제 주의회를 통과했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릴리 로직 하원 의원은 부모로부터 강제로 격리된 아동이 이민국 수감소 또는 사회보장국 시설로 보내지는 걸 방지하고 부모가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법안을 발의했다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지난 1980년 에이즈 감염 말기 환자들이 예비 보호자를 선택하도록 제정된 관련법을 불법 체류자 부모에게까지 확대 적용하는 내용입니다.
예비 보호자 선임을 희망하는 불법 체류자 부모는 제3자가 증인으로 참석한 가운데 보호자를 선임하고 이 예비 보호자는 법원에 보호자 신청서를 접수하고 판사의 결정과 동시에 법적 보호자로서의 권한과 의무를 갖게 됩니다. 지난 3월 하원을 만장일치로 통과한 이 법안은 의회 회기 마지막 날이었던 지난 20일 주 상원도 통과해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의 서명 절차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 대변인은 현재 법안을 검토 중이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뉴욕 주민들의 렌트비 부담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비보다 모기지 부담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로우가 전국 주요 대도시 주택 소유주들의 소득 대비 렌트 부담률과 모기지 부담률을 조사한 결과 올해 뉴요커의 렌트 부담률은 38.3%로 지난 15년 동안 뉴요커의 평균 렌트 부담률 26.2%보다 12.1%포인트 늘어 전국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뉴욕시 렌트 가이드라인 위원회가 렌트 안정 아파트에 대한 렌트 인상률을 또다시 인상해 뉴요커의 렌트 부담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뉴요커의 모기지 부담률은 27.7%로 전국 평균 모기지 부담률 17.1%보다 10.6%포인트 높았지만 지난 15년 동안 뉴요커의 평균 모기지 부담률 29%보다는 1.3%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질로우는 모기지 부담 감소의 원인은 모기지 금리가 최근 수년간은 물론 현재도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적인 집값은 관련 통계가 작성되기 시작한 지난 39년 동안 상승세를 보였지만 하락한 모기지 이자율의 효과로 전국 평균 모기지 부담률이 낮아졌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전국 평균 모기지 부담률의 사상 최고치는 1981년 9월로 42%를 기록했고 2012년 12월 12.4%로 사상 최저치를 나타냈습니다.
한인은행들의 대출 대부분이 부동산 담보대출에 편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현상으로 부동산 시장 위축 등 부실 채권화될 위험성이 제기됐습니다.
2018년 1분기 뉴욕 일원에서 영업 중인 10개 한인은행들의 대출 총액 중 부동산 대출 규모가 83.12%에 이른다고 연방예금보험공사가 밝혔습니다. 10개 중 8개 은행이 부동산 담보대출이 전체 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80%를 넘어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담보대출 의존도가 가장 높은 은행은 KB 하나은행으로 대출 총액 99.83%인 1억 1,658만 2천 달러가 부동산 대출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인은행 중 대출 규모가 가장 큰 뱅크 오브 호프와 한미은행 역시 대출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의 총 대출 중 81.22%인 92억 4,080만 달러가 부동산 대출이었으며 한미은행의 총 대출 중 83.22%인 36만 7,814만 4천 달러가 부동산 대출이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이 같은 부동산 담보대출 편중 현상에 대해 은행들이 안전성에만 너무 치중하고 있다며 부동산 담보대출 비중이 높으면 채권 회수 절차는 용이하겠지만 부동산 시장 위축 등 변동성에 따라 부실 채권화될 위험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반면 기업 대출과 크레딧 카드를 포함한 개인 대출은 상대적으로 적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메디케어 혜택이 확대됩니다. 만성 질환이 있는 노인들에게 주거 개선, 교통 편의 등을 제공해 더 큰 질환으로 확대되는 것을 방지하고 시설에 맡겨지면서 드는 비용도 절약하게 됩니다.
메디케어 혜택 확대 방안은 만성질환을 가진 환자가 주거, 교통 불편 등 사회적 요인 때문에 또 다른 질병을 갖게 되거나 증세가 악화되는 것을 방지해 환자의 건강을 개선하면서 메디케어 지출도 줄이는 내용입니다. 이 방안은 기존의 메디케어의 혜택을 확대하는 내용으로 거동이 불편한 환자를 위한 주택 내 휠체어 램프 설치, 병원 방문 시 교통편 제공, 가정 배달 식사 서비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법안은 초당적 지지를 받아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까지 받았으며 현재 보건복지부가 시행 규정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행 대부분의 추가 혜택은 일반 건강보험 회사를 통해 가입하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가입자에게 적용되지만 앞으로 일부 기존 메디케어 가입자에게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새 법과 정책으로 각 보험사는 환자의 질환에 따라 필요한 혜택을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의료와 보험업계는 새 법과 정책으로 환자의 건강과 메디케어 재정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비즈니스하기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요. 빌 드블라지오 시장은 저소득층 지원 정책의 일환으로 스몰 비즈니스 활성화에도 주력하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강제 퇴거 명령을 받은 스몰 비즈니스의 수가 5천 곳을 넘었고 지난 4년간에는 최대 9만여 개가 문을 닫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 인해 일자리 상실은 매달 1만 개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건물주의 횡포로부터의 보호 시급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KBN NEWS 주간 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